발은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인체 조직기관으로 심장의 순환 기능이 저하되고 영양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발이 저리다, 시리다라는 형태로 몸의 문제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몸의 신호를 빠르게 인지하여 심장의 순환 능력을 회복시켜주고 요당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당뇨 치료의 올바른 길을 알려드리는 이승언 한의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당뇨합병증 중 당뇨 망막증에 대해서 그 원인과 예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당뇨합병증 중 당뇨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새벽녘에 또는 밤늦게 그리고 너무 오랜 동안 활동을 하고 난 다음에 발저림이 심하거나 다리에 쥐가 심하게 나고 경직이 심한 경우를 겪은 당뇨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당뇨 발저림 그리고 당뇨발에 대한 원인과 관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뇨합병증 중의 하나인 당뇨발은 발 부위에 상처가 생기면 잘 낫지 않아서 심각한 경우 조직 괴사로 이어지는 경우를 말합니다. 절단 수술이 불가피한 경우가 발생하므로 당뇨인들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이 됩니다. 평상시 당뇨인들의 다리 증상을 통하여 몸 상태의 상황과 관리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의원에 내원하는 당뇨인들이 다리의 불편을 호소하실 때 대부분 저리다거나 시리다라는 표현을 하십니다. 이들 증상은 서로 다른 몸의 원인에 의해 나타나는 것입니다. 저리다는 것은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순간 혈액 공급이 저하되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다리를 꼬고 앉아 있다 보면 발생하는 쥐가 나는 상황을 떠올리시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리다는 말은 근육이 약화되어 외부 환경의 변화에 대해서 민감해진 신경세포의 반응입니다. 잇몸이 약해지면 이가 시리다라고 표현하는 부분과 비교해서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뇨인 중에 발이 저리다는 것은 심장의 순환 기능이 저하되어 말초 혈액순환과 영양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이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가을, 겨울에는 따뜻한 반신욕, 족욕을 자주 해주시고 봄, 여름에는 빠른 걷기를 통해 순환력을 보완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당뇨인들의 경우 수면 중 새벽녘에 다리가 저려서 잠을 깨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 이런 분들은 적극적으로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발이 시리다는 것은 근육이 약해진 상황입니다. 근육이 약해진 이유는 소변으로 당이 빠져나가는 당뇨병의 상황에서 단백질과 지방을 분해하여 에너지를 만들고자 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요당을 치료해 주시는 것이 우선입니다. 생활 속에서는 유산소 운동과 함께 하체 근육 운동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단 하체 근력 운동을 매일 무리하게 하는 것은 해가 됨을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주일 삼 회 정도의 유산소 운동과 이 회 정도의 하체 운동이면 충분합니다. 근육이 약하다고 단백질만 섭취하고 탄수화물 섭취를 지나치게 줄이는 식사관리는 잘못된 것입니다. 적정한 탄수화물 공급이 되어야만 내 몸의 에너지 대사 기능이 정상화될 수 있습니다. 당뇨가 없는 일반 사람들이 근력을 키우기 위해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을 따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발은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인체 조직기관으로 심장의 순환 기능이 저하되고 영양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발이 저리다, 시리다라는 형태로 몸의 문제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몸의 신호를 빠르게 인지하여 심장의 순환 능력을 회복시켜주고 요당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당뇨병이 오래되었거나 당뇨발로 인한 수술의 기왕력이 있는 환자분들은 외부 온도와 자극에 신경 반응이 둔화되어 있으므로 평상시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발 부위에 습진, 수포와 같은 피부병이 생기면 적극적으로 치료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항상 발 부위 상처를 체크해 보시고 족욕, 반신욕 등 뜨거운 온도를 체크하실 때는 손으로 먼저 온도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다리 및 발가락의 물기를 항상 깨끗이 닦아주시고 햇빛을 자주 쬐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당뇨 합병증 중에서 당뇨발의 원인과 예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당뇨인들이 오해하는 대표적인 것은 내 몸에서 생기는 제반 증상들이 혈당 상승으로 생긴다고 모두 생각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몸에서 생기는 증상과 합병증의 관리 예방을 위해서 오로지 혈당만을 낮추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병을 더욱 키우는 실수를 범하시곤 하십니다. 내 몸에서 생기는 증상이 설명하고자 하는 몸의 상황과 원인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이러한 원인을 해결해주는 방향으로 올바르게 치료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